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제 두 번째 만렙 계정에서 해머맨 함대 방어에 도전을 해볼 건데, 오늘은 공격력 증폭기 두 개와 파이어팟을 놓고 해머맨 함대 방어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격력 증폭기 삼 단계짜리 두 개와 파이어팟 삼 단계짜리 한 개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공격력 증폭기 두 개의 영향을 받는 파이어팟의 공격력은 천사백사십에 이천팔백팔십, 사천삼백이십인가요? 사천삼백이십이고요. 오 초당 추가 피해가 천이백에 이천사백, 삼천육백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파이어팟 불꽃에 닿으면은 유닛들이 그냥 순식간에 사르르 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물론 헤비나 화탱은 조금 예외일 수 있지만 다른 유닛들은 그냥 순식간에 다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시작은 증폭기 두 개와 파이어팟 한 개, 그리고 앞쪽 라인에 지뢰만 배치해서 방어에 도전을 하고요. 일반 방어 타워는 지금은 뒤로 빼놨는데 이게 뚫리면 조금씩 추가를 해서 방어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팟이 증폭기 두 개의 영향을 받아서 강력하기는 한데 여러 방향에서 공격이 오거나 탱커와 데미지 딜러가 같이 공격을 오면은 쉽게 뚫릴 수 있을 것 같다고도 생각이 되거든요. 과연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 단계는 헤비, 전사, 탱크, 주카. 뭐 시작부터 탱커와 데미지 딜러가 같이 오는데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포격은 뒤쪽으로 날아가고 어, 이거 바로 뚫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기서 얼마나 빨리 녹여주느냐가 중요한데 어, 다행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유닛들을 잡아주고 있네요. 와, 탱크가 아, 사거리가 조금 더 길어요. 지금 증폭기 하나가 살짝 닿고 파이어팟 사거리에서 살짝 벗어났어요. 조금 빨리 볼게요. 증폭기가 터지면 앞으로 와서 바로 죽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 단계는 쉽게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이 단계는 탱크, 라이플, 헤비. 이것도 막을 수 있을까요? 자, 과연 이번에는 조금 빠르게 볼게요. 같이 오네요, 같이. 라이플들은 순식간에 죽겠죠. 오, 라이플들은 그냥 순식간에 녹였고요. 확실히 탱크가 사거리가 조금 길어가지고 어, 헤비가 이렇게 오고 뒤에서 탱크가 때려주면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이거. 어, 이거 바로 뚫리겠는데요? 아, 이거 뚫렸네요. 와, 이게 이렇게 뚫려버리네요. 오, 너무 쉽게 뚫려버렸는데요.
Fire Pot 한 개만 놓고 해머맨 함대 방어를 하는 건 확실히 무리가 있었네요. 이렇게 되면 방어 타워를 추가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화염방사기들을 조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염방사기 네 개를 추가로 배치해서 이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조금 빠르게 볼게요. 라이플들은 바로 죽겠죠. 라이플들은 바로 죽어요. 탱크를 빨리 못 잡는 게 문제거든요. 아, 화염방사기가 탱크보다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조금 위험한데 여기서 헤비들만 빨리 잡아주면은 이거 괜찮을 수 있거든요. 어, 파이어팟이 터지면은 아, 이거 또 안 되네요. 아, 화염방사기만 놓고 하는 건 이것도 조금 무리였네요. 탱크가 확실히 사거리가 길다 보니까 아, 이거는 제가 생각을 조금 잘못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방어 타워를 또 조금 추가해야겠죠? 탱크가 사거리가 긴 유닛이니까 저도 사거리가 긴 런처 세 개를 추가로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런처 세 개를 추가로 배치했고요. 개인적으로 이 배치면은 한 사 단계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이 단계부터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런처가 굉장히 공격력이 강해서 유닛들을 바로 죽일 수가 있거든요. 탱크 에이치피 주는 거 보이시죠? 네, 런처가 증폭기 두 개 영향 받으면 그 공격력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무시할 수준이 아니에요. 런처가 상당히 강력하거든요. 증폭기 두 개의 영향을 받으면. 자, 이렇게 해서 이 단계 런처의 힘으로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삼 단계는 척탄, 전사, 라이플, Zooka. 이것도 런처가 활약을 하겠네요. 자, 빠르게 볼게요. 척탄이랑 전사가 왔는데 척탄은 런처가 잡아주고 앞에 오는 라이플과 와, 확실히 강력한, 오! 척탄병의 사거리가 길어서 근데 아직은 아직은 조금 무리네요. 척탄병 런처가 마저 잡아주고 삼 단계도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사 단계는 척탄 라이플 전사. 아, 이건 제가 딱 배치해놓은 방어타워에 약간은 취약한 유닛 조합이죠. 척탄은 런처가 잡아주고 라이플 전사는 화염방사기와 파이어팟이 잡아주는 그런 그림이 연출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엔 조금 천천히 볼게요. 척탄 먼저 오죠. 척탄이 먼저 오면 런처가 요렇게 다 잡아줍니다. 와, 한 발 한 발이 엄청 강력하죠. 공격도 몇 번 못 해봤어요. 척탄병이. 척탄병 전멸. 그 다음에 라이플 전사가 오는데 이건 조금 빨리 볼게요. 와, 런처가 진짜 엄청나게 강력하네요. 제가 지난주에 증폭기 세 개랑 삼 대 방어타워만 놓고 방어했을 때도 보셔서 알겠지만 런처가 진짜 정말 강력해요. 런처가. 런처가 증폭기 영향 받으면 상당히 강력합니다. 특히 max 레벨 런처면은 그 위력은 상상을 초월할 수도 있습니다.
오 단계는 라이플 전사 척탄 화탱 주카. 화탱이 조금 걸리거든요. 이거 강화대포가 이제 필요한 타이밍이 온 것 같은데요. 자, 라이플 전사가 먼저 오네요. 라이플 전사는 아, 포격이 날라오네요. 여기 런처에. 자, 라이플 전사면은 파이어팟과 화염방사기에 그냥 다 녹겠죠? 네, 오지도 못하네요 거의. 와, 파이어팟이 유닛이 접근도 못하게 해버려요. 오, 소름 돋았어요 지금. 전사 그냥 다 녹이고 화탱을 얼마나 빨리 잡아주느냐가 문제거든요. 아, 확실히 화탱이 강해요. 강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은 안되죠. 근데 런처 하나 살아남았거든요. 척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어, 런처가 왜 공격을 안 하죠? 아, 이제 공격하네요. 자, 파이어팟. 오, 방금 보셨어요? 그냥 살짝 살짝 그냥 스치기만 했는데 죽었어요. 네, 근데 확실히, 네, 확실히 이제 방어 타워를 조금 더 추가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이 다음에는 쇼크 런처 추가할게요. Shock launcher. Shock launcher 추가해서 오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쇼크 런처 한 개만 이렇게 먼저 추가해서 방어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증폭기 두 개의 영향을 모든 방어 타워가 받고 있거든요. 자, 이 배치로 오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쇼크 런처 하나가 결과를 바꿔줄 수 있을지. 라이플 전사는 뭐 바로 죽죠. 라이플 전사는 지금 이 배치 앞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근처에도 못 오죠. 마치 연기가 증발하듯이 그냥 사라져 버립니다. 자, 이 조합이 조금 문제거든요. 화탱을 빨리 못 잡아주면 이게 위험하거든요. 척탄병들이 뒤에서 공격을 엄청나게 넣고 있어요. 여기서 화탱을 빨리 잡아주고 런처가 여기 척탄병을 죽여야 되거든요. 오, 지금은 좋아요. 척탄병, 오케이. 충격포 공격도 한 방 날라갔고요. 자, 척탄병 빨리 다 녹여주면은 오케이. 지금 좋죠? 파이어팟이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주카는 순식간에 죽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주카만 다 잡아주면은 척탄병은 런처가 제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숨어라! 여기서 숨으면은 앞으로 오겠죠 또? 오케이. 이렇게 앞으로 오면은 일어나서 바로, 아, 한 번 더 숨어라. 안 돼! 숨어! 어, 아, 타이밍이. 아, 타이밍 실화입니까? 타이밍이 딱 숨는 타이밍에 맞고 터져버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 실패했네요.
어, 근데 이거 척탄병이 정확도가 떨어져가지고 성공할 수도 있겠는데요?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척탄병 지금 남아있는 숫자로. 아, 요렇게 성공하면은 뭔가 개운치가 못하거든요? 약간 찜찜한데, 어, 근데 이거 성공하겠네요. 지금 척탄병이 본부 에이치피를 다 줄일 수가 없어요. 조금 찜찜하긴 하지만 이렇게 오 단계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육 단계는 메딕 라이플 Zooka. 아, 이 조합은 지금 제가 배치해놓은 방어타워가 이 조합의 극카운터라고 보시면 돼요. 파이어팟과 증폭기, 거기에 화염방사기와 충격포 런처, 이 조합이면 지금 이 유닛 조합은 굉장히 쉽게 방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얼마나 빨리 방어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메딕과 라이플 Zooka 같이 오네요. 같이 오지만 런처 공격을 맞고 이렇게 유닛들이 다 죽죠. 이렇게 한 점에 내려버리면 런처 공격을 맞고 엄청나게 빨리 죽어요. 더군다나 지금 파이어팟이 있어서 근처에도 못 오죠. 첫 번째로 오는 부대 조합 바로 막았고요. 여기서 두 번째로 오는, 어우, 주카가 그냥 그냥 사라지네요. 그냥. 자, 마지막으로 라이플만 오는데, 와, 이거는 답이 없죠? 이렇게 그냥 갖다 박는 꼴이죠. 그냥. 네, 그냥 계란으로 바위치기 수준? 네, 그렇습니다. 지금 파이어팟이 이렇게 있어버리면 라이플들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도 화염방사기 하나는 터졌네요. 와, 이건 뭐 근처에도 못 오죠. 순식간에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깔끔하죠? 네, 확실히 파이어팟이 라이플 잡는 데는 정말 좋네요. 마지막 칠 단계입니다. 칠 단계는 라이플 척탄. 이것도 지금 제가 배치해놓은 방어타워 조합이 그 카운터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이것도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라이플 여덟 부대 먼저 오겠죠? 네, 라이플 여덟 부대만 먼저 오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 점에 런처 공격이 떨어지면은 순식간에 라이플들 그냥 모이다가 다 죽죠. 그 다음에 파이어팟의 마지막 마무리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자, 척탄이랑 라이플 한 부대만 왔어요. 라이플 한 부대면은 할만하거든요. 라이플 빨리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충격포 공격 제대로 들어갔죠. 지금 척탄병 중앙에. 자, 이렇게 됐고, 마지막으로 척탄이랑 라이플 한 부대 추가됐나요? 아, 한 부대 더 오겠죠? 여기서 네 번 오니까 마지막은 어, 숨어야 되는데 지금 라이플 빨리 죽고 숨어야 돼요. 오, 생각보다 강력해요. 라이플들 빨리, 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어, 이렇게 되면은 뚫리나요? 어, 이거는 생각하지 못했던 그림인데요.
와, 이거 방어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와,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될 거라고는. 저는 무난하게 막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방금 전 육 단계에서 라이플 잡는 걸 보고 칠 단계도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뭐 실패했네요. 제가 방금 전엔 충격포를 하나만 놨었는데 이렇게 충격포를 두 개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 배치로 칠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충격포가 두 개면은 성공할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 자, 라이플들은 빠르게 빠르게 잡아주고요. 네, 파이어팟과 화염방사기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고 그 사이 두 번째로 라이플과 척탄이 오는데 지금 여기서 척탄병을 빨리 잡아줘야 되거든요. 자, 척탄병 런처 공격 들어가죠. 오케이, 충격포 제대로 한 방 꽂히고 런처 공격 계속 들어가고요. 여기서 한 방 더 꽂혀야 돼요. 아, 요렇게 되니까 조금 안 되는구나. 아, 그리고 포격이 날라오네요. 아, 포격이 좀 컸네요. 포격이. 자, 그래도 아직은 충격포 두 개와 런처 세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 가까이 붙어버리면 안 되죠. 가까이 붙으면 위험합니다. 아, 이게 포격이 날라와서 앞쪽에 화염방사기랑 파이어팟이 일찍 터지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포격이 날라온 방어타워만 빼놓고 방어를 하면 되겠죠? 리플레이를 보니까 세 번째 공격 올 때 여기 화염방사기랑 파이어팟에 포격이 날라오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이 방어타워들을 조금 빼놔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증폭기 효과를 제대로 보기가 어려우니까 방어 배치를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치를 이렇게 살짝 바꿔봤습니다. 포격이 날라오는 화염방사기는 따로 뺐고요. 파이어팟은 이렇게 앞으로 배치를 해놨는데 이렇게 되면은 파이어팟이 숨어있기 때문에 유닛들이 인식하지 못하고 앞으로 오다가 파이어팟에 많이 죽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 같거든요. 자, 이 배치로 칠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자, 파이어팟 쪽으로 런처 공격 들어가면은 라이플들은 빠르게 죽겠죠. 자, 지뢰도 이렇게 되면 조금 많이 밟게 되죠. 아무래도 넓게 퍼져 있으니까. 자, 두 번째 척탄이랑 라이플 왔고요. 어, 화염방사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안 터졌죠. 네, 이거 터지면 포격 위치가 또 바뀌거든요. 파이어팟 숨어라. 아, 여기서 라이플 잡고 빨리 숨어야 되는데. 자, 포격 날라갔죠. 어, 파이어팟 터지면 안 되는데. 아, 파이어팟 터졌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파이어팟이 포격에 터져버리면 안 되거든요. 아, 이거 좀 불안하네요. 이렇게 되면 또.
아, 요건 또 뚫리겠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은 방어타워를 조금만 더 추가 배치해야 될 것 같네요. 파이어팟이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이 부분을 조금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보초탑을 조금 추가했습니다. 보초탑을 조금 추가했고 파이어팟은 아예 약간 뒤로 빼버렸고요. 여기 포격 날라오는 화염방사기는 따로 떨어뜨려 놨고요. 제가 이전까지 해머맨 함대 방어를 하는데 보초탑을 뒤로 많이 빼놨거든요. 근데 왜 보초탑을 뒤로 빼놓냐 하는 그런 문의가 있었는데 보초탑이 한 방에 한 개씩 쏘는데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공격력도 조금 애매하고 광범위하게 데미지를 주는 방어타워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뒤쪽으로 빼놓고 조금 더 공격력이 강하거나 광범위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방어타워들을 앞쪽으로 빼놔서 보초탑들은 그간 활약을 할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보초탑을 먼저 이렇게 좀 배치해서 보초탑들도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치로 칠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아, 충격포랑 크리터 날라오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자, 파이어팟을 뒤로 조금 빼놓은 게 파이어팟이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화염방사기 뒤에서도 충분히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어, 보초탑 두 개 벌써 터졌어요. 자, 일 차로 오는 라이플 잘 막았고요. 여기서 척탄병 공격을 잘 막아야 되거든요. 어우, 보초탑 두 개 더 터졌어요. 자, 파이어팟 이렇게 숨어있으면 데미지 안 받죠? 자, 파이어팟은 이렇게 해서 살렸고요. 파이어팟만 살아있으면 이거 할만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파이어팟만 잘 살리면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척탄병이 파이어팟에 비해서 사거리가 길긴 하지만 파이어팟이 숨어버리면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라이플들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여기서는 안 들어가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와, 이거 또 뚫리네요. 아, 방어타워를 조금 더 <laughs> 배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그래도 아까보단 확실히 괜찮았죠? 확실히 보초탑만 추가해서는 조금 어렵고 박격포 한번 추가해 볼게요. 오늘은 그동안 별로 활약하지 못했던 그런 방어타워들에게 약간은 기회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격포를 추가 배치했고요. 파이어팟에 포격이 날아오기 때문에 다른 방어타워랑 약간씩 거리를 뒀습니다. 자, 이 배치로 칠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칠 단계를 되게 쉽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굉장히 쉽게 생각했는데 저는 파이어팟과 증폭기만 했으면 칠 단계는 그냥 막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자, 일단 처음 오는 라이플은 잘 막았는데 방어타워가 거의 다 터졌어요. 우측편에 있는 방어타워가 거의 다 터져버렸어요. 어, 척탄병이 지금 데미지를 안 받았거든요.
아, 파이어팟이 이렇게 돼버리면 좀 애매하네요. 자, 여기서 라이플들은 다 잡아줄 수 있는데, 아, 이 척탄병이 좀 애매하네요. 척탄병이 확실히, 네, 척탄병을, 자, 이거는 그냥 방어타워 전부 다 배치해서 방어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꾸 실패하니까 약간 스트레스를 받아서 안 되겠어요. 방어타워 배치 싹 다 해서 빠르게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방어타워를 배치를 했고요. 칠 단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도 못 막으면은 오늘 칠 단계는 어려운 거겠죠. 제가 방어타워를 너무 적게 배치해서 실패를 한 건지 아니면 오늘 칠 단계가 어려운 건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방어타워가 많으니까 근데 확실히 뭔가 좀 안정감이 있어요. 시각적으로 오는 약간의 안정감 같은 게 있습니다. 기관포탑이랑 화염방사기가 같이 있으니까 라이플들이 더 빨리 죽죠. 어, 포격이 상당히 아프네요. 포격이 아파요, 포격이. 척탄병을 진짜 공격을 못하네요. 라이플들이 이렇게 조금씩 앞으로 나오다 보니까. 오, 이거 칠 단계 오늘 어려운 건가요? 엄청 많이 뚫렸는데요, 지금? 아, 오늘은 포격이 정말 아프네요, 포격이. 와, 칠 단계가 오늘 쉽지 않았네요. <laughs> 뚫리겠는데요, 지금 이것도? 오, 이거 오늘 칠 단계가 제가 너무 쉽게 생각을 했는데 방어타워를 전부 다 배치했는데도 이렇게 되는 걸로 봐서는 오늘 칠 단계가 쉬운 게 아니었네요. 전 조합이 단순해가지고 굉장히 쉽게 생각했는데 와, 이렇게 해서 뚫리네요. 오늘은 포격이 조금 무섭기 때문에 포격이 날라오는 방어타워들은 이렇게 다 빼버렸고요. 파이어팟에도 포격이 날라오긴 하는데 파이어팟은 그래도 상당히 중요한 방어타워라서 따로 빼놓기가 조금 애매해서 이렇게 아예 좌측 끝으로 조금 배치를 해봤습니다. 자, 이 배치로 칠 단계 이번에는 꼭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과연, 자, 포격은 뒤로 날아가죠. 네, 포격이 어디로 날아오는지 잘 봐둘 필요가 있어요. 자, 처음에 오는 이 라이플들은 잘 막아요. 앞쪽에 이렇게 화염방사기랑 기관포, 거기다 증폭기 영향을 받다 보니까 처음에 오는 라이플들은 굉장히 잘 막는데 이 다음부터가 문제거든요. 와, 포격으로 지금 방어타워 다 부서졌죠? 자, 여기서 척탄병, 아, 척탄병까지 안 닿네요. 자, 라이플 빨리 잡아. 오, 척탄병 좀 죽였어요. 그래도 파이어팟이 약간 스플래시 데미지로. 자, 포격은 지금 다 밖으로 나갔죠? 자, 이렇게 되면 방어타워들 아직 라인 쌩쌩합니다. 요 정도 되면은 어, 요번엔 막을 수 있겠는데요. 이제 라이플 한 번 더 오거든요, 여기서.
자, 여기서 다 막고 빨리 척탄병 세 개 이거. 이 척탄병이 몇, 아, 네 개네요. 몇 개 안 남았는데 상당히 이게 걸리적거리거든요. 척탄병들 빨리 제거해주고 여기 오늘 라이플들 이제 막으면은 오늘도 칠 단계까지 성공하는데 아, 라이플도 상당히 생각보다 엄청 강력한데요. 자, 그래도 이 정도까지 방어타워 라인이 살아있으면 막을 수 있겠네요. 어, 오늘 칠 단계가 저는 진짜 좀 쉽게 생각했는데 쉽지 않았네요. 오늘은 쉽지 않았어요. 오늘은 특히 포격이 상당히 무섭습니다. 포격이 날아오는 방어타워들을 잘 파악하셔서 꼭 뒤로 빼놓으셔야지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따닥따닥 붙여놨다가는 포격에 그냥 아주 방어타워가 다 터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 제 두 번째 만렙 계정에서 공격력 증폭기 삼 단계짜리 두 개와 파이어팟 삼 단계짜리 하나를 놓고 해머맨 함대 방어에 도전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증폭기 두 개의 영향을 받으면 파이어팟이 상당히 강력한 건 맞습니다. 근데 해머맨 함대 방어에는 다양한 유닛 조합과 많은 수의 유닛이 오기 때문에 이 조합만으로는 방어를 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확실히 다른 방어 타워들도 있어야지 칠 단계까지 방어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확실히 보셨을 텐데 포격이 날아오는 방어 타워는 따로 조금 빼두는 게 좋습니다. 포격이 날아오는 방어 타워가 다른 방어 타워들과 붙어 있으면 다른 방어 타워들도 같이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해서 포격이 날아오는 방어 타워들은 조금 따로 빼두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해머맨 함대 방어 칠 단계까지 성공을 했는데 중간에 실패한 게 엄청 많았죠? 몇 번 시도했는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